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노는 것도 힘이 있어야 놀지. 기온이 슬슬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몸도 오슬오슬한 게 왜 컨디션 떨어진다 하신 분들에게 이 방송을 잘 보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방송을 준비할 때까지 기분이 많이 나빴던 이유가 뭐냐면 지난 방송이 저희가 두 번이나 캔슬이 됐어요. 왜냐하면 이 흑염소라는 게 사실 뭐 공장에서 뚝딱 키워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가야 되는, 심지어 저희가 한 번 정도는 석양 방목이라 그래서 해질녘에 방목을 하며 뽕잎을 최소한 구십 일 정도를 먹여야 되다 보니까 이 두수가 차야 되고요. 이 하나하나가 또 어느 정도 성장이 돼야 되는 국내산에 저희가 흑염소만 쓰다 보니까 이 약속을 지키기 굉장히 어려웠다는 거. 자, 그래서 저는 빈정이 많이 상했지만 <laughs> 오늘 이 방송에 오신 분들은 제대로 된 흑염소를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따뜻한 성질의 검은 보물이라고 불리는 흑염소. 많은 분들이 흑염소 한번 먹어야 돼, 최소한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마흔 전에는 세 마리 정도 먹는다며. 자, 이렇게 해주면 좋다라는 그 이야기가 옛날부터 있었던 그 흑염소 검은 보물인데요. 저희 티비홈쇼핑의 론칭 이후에 이 년도 되기 전에 육백삼십억을 판매한 이경재 원장님과 함께하는 이 흑염소, 흑염소 진액이 드디어 오늘 홈앤쇼핑의 첫 공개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구성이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싱글은 사 개월, 더블 구성으로 오시면 팔 개월 구성, 심지어 이백사십 호를 가져가는데 홈앤쇼핑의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시면 할인과 적립 혜택에 또 여기에 일시불까지 쓰시면 만 원의 혜택까지 받아보셔서 아마 최대 혜택이 육만 칠천 원이 넘는 혜택은 저희 홈앤쇼핑에서 가능한 혜택으로 저희가 안내를 드리면서 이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빈정이 상했어요 라고 얘기했지만 그래도 원장님을 보니까 반갑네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혜선 씨한테 제가 사과를 드릴게요.
네.
원래 구월 예정이었습니다.
네.
근데 여러 여건이 미, 그러니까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만은 한 달 정도 늦어졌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반팔 안 입잖아요. 찬바람 불잖아요. 찬바람 불 때는 왜 흑염소일까요? 따뜻함을 대표하는 보양식. 오늘 흑염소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과 깊게 또 재밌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원장님을 안 만나도 흑염소에 대해서는 워낙 주변에서 한 번 정도는 먹어야 되는 보양식이다.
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야말로 이런 건강의 보양식을 먹었을 때는 영양 증진, 건강을 위해서 먹잖아요.
네네.
근데 이건 진짜 아주 예전부터 들어왔던 얘기 흑염소였거든요.
네네. 맞아요.
예.
민간에서 레전드다.
예.
마성의 보양식이다. 그래서 여성이 마흔 전에 흑염소 세 마리 먹어라. 이런 이야기 아마 여성분들이 제가 메이크업실에서 이십 대 여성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원장님, 그 마흔 전에 세 마리 흑염소 먹으라면서 그러니까 아, 어디서 그 얘기 들었어요? 했더니 어머니한테 들었다고.
어.
이렇게 엄마가 딸한테, 그 딸이 나중에 또 커서 엄마가 돼서 딸한테 이렇게 이야기가 전해지는 것이 또 흑염소가 보양식으로서의 레전드고요. 그럼 아빠하고 남편은 어디서 먹느냐? 밖에서 뭘 잘 드시고 <laughs> 계십니다. 그래서 여성만의 보양식이 아니라 남편도 아빠도 밖에서 잘 드셔서 저는 오늘 이 방송이 남녀 공이 따뜻함을 대표하는 보양식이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네.
제가 오늘 동의보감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어, 예.
예, 동의보감에 왜 흑염소가 따뜻함을 대표하는 보양식인지 여기 딱 써 있습니다.
여기 동의보감에는요, 고양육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대열, 일운원, 미감. 무슨 말이냐면 성질은 크게 뜨겁다 또는 따뜻하기도 하다. 맛은 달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근데 사실 맛은 단 건 손맛이 있어야 답니다. 잘못하면 누린맛이 강하니까 이 점을 꼭 각별히 유념하십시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솔직히 이제 흑염소가 좋다 이런 이야기를 진짜 너무나 많이 들어서 저도 이제 애를 다 키워놨지만 애 낳을 때도 흑염소, 아유 뭔가 이렇게 체력이 떨어진 것 같으면 힘없을 때는 뭐 흑염소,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진짜 많이 들어서 그럼 그 흑염소를 어떻게 먹느냐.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진짜 어디 가서 일부러 맡겨서라도 할 수 있겠지만 끌고 가서라도 할 수 있겠지만 솔직히 저는 이제 약간 두려웠던 것 중에 뭐냐면 과연 내가 믿을 수 있는 흑염소인지 어떻게 길러져 있는지 뭘 먹고 자랐는지 이게 너무나 걱정이 되고 또 하나는 맛이었거든요. 그 몇 가지를 다 거르고 걸러서 저는 이미 숫자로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육백삼십억을 이 년도 되기 전에 판매한 흑염소 진액이라면 이건 드셔도 된다. 근데 숙종이 좋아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야사에 나와요. 그러니까 왕조실록에는 나오는 얘기는 아니고 야사에 나오는 얘기인데 숙종이 드셨다는 검은 보물이 흑염소입니다.
음, 네.
어, 숙종에 관련된 걸 알고 싶으면 서오능에 가시면 자세한 기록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사에 나올 정도로 유명한 보양식이 바로 검은 보물 흑염소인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통 보양식을 드실 때는 막연히 몸에 좋아, 누가 먹어서 좋았다더라보다 좀 과학적인 체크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아라키돈산 어려워요. 아라 아라 아라키돈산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알아, 알아.
일부러 먹어야만 우리 몸에 섭취되는 성분입니다. 아라키돈산이 있고요. 아미노산 열여덟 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커피숍이나 카페에서 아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하죠. 아라키돈산과 아미노산, 아아가 있다고 기억하시면 흑염소를 과학적으로 한 번 더 이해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너무 현대판 아니세요?
네네.
삼십 년 이상을 이 전통의 소재를 다루신 분이 이렇게 아라고 할 정도로, 아라라고 할 정도로?
아, 그런데 제가 그렇게 이해하기 전에 근거가 있습니다.
네.
저는 흑염소에 대한 책도 저술한 사람 전문가라고 볼 수가 있는데 동의보감에 보면 흑염소에 대한 모든 부위가 기록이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더라.
예, 흑염소의 정말 오장육부부터 뿔, 뭐 피, 모든 것을 다 전통 원료로 써왔다는 거. 그러니까 저는 흑염소를 정말 육고를 통째로 푹 고아서 먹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동의보감, 본초강목, 또 흑염소에 대한 모든 문헌을 제가 살펴보면서 정말 제 책의 절반 정도가 문헌에 대한 조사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러한 점을 우리가 흑염소에 대한 전통적인 이해. 근데 제가 전통적인 얘기만 하면 좀 힘들어 하실까 봐 약간 현대적으로 좀 제가 해학적으로 푼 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니, 저는 사실 이제 과학적인 근거까지 같이 갖춰주니까 아주 예전에 고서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아무런 역사적인 증빙이 없다 할지라도 계속 우리는 민간 사이에서도 먹어왔고 흑염소를 먹고 또 득을 봤던 분들이 꽤 많으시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제 과학적인 또 하나의 검증으로 밝혀진 흑염소의 영향을 보시잖아요. 그러면 아라아라라고 <laughs> 말씀하셨던 아라키돈산. 반드시 먹어서만 만들 수 있는 식품 섭취가 중요하다. 이 아라키돈산이 흑염소의 진짜 대표적인 영양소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 또 아연, 일명 우리가 슈퍼비타민이라고 불러드리는 아연까지, 특히 이제 칼슘 때문에 여성분들이 더 주목을 하지 않았을까? 자, 여기 철까지, 여기 아미노산 십팔 종에 칼륨에 비타민 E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흑염소의 영양이 가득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자, 대표적으로 꼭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아라키돈산이라고 하는 요거. 그래서 아이들 클 때뿐만이 아니라 나이 들어가면서도 여러분들 꼭 필요한 아라키돈산, 아미노산 십팔 종까지 흑염소의 대표적인 영양성분으로 보셔야 되는데, 이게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 <laughs> 저는 깜짝 삼저 사고래요. 그래서 어떤 게 삼저인가 했더니 지방을 따져보더라도 소고기보다 흑염소가 함량이 낮아요. 그러니까 같은 양을 먹는다 해도 지방 함량이 낮다라는 거고요. 단백질의 양을 보니까 이건 진짜 깜짝 놀랄 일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소고기가 단백질이 많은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소고기가 비교하니까 어때요? 흑염소가 단백질이 더 많아요.
거의 네 배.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차이가 있는 거 보면 깜짝 놀라세요. 단백질이 이렇게 높아요. 흑염소가 이렇게 단백질은 높고 심지어 또 칼로리는 낮아요. 그야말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삼저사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세 가지는 낮고 네 가지는 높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건강적인 면을 싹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제 그 흑염소를 우리가 토종 말 그대로 국내산을 먹는 건데, 그러니까 원장님이 선택하는 이 흑염소의 가치는 뽕잎을 먹였더라고요.
네, 두 가지입니다.
네.
첫 번째는 국내산 흑염소는 저는 이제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흑염소에 대한 논문을 살펴보니까 뽕잎을 먹여 키운 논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십 일 정도 뽕잎을 먹여 키웠습니다. 그러면 아니 사람에게도 좋은 뽕잎이니까 흑염소가 구십 일 동안 먹이면 또 얼마나 달라질까요? 그리고 실제로 뽕잎을 먹여 키우는지 제가 핸드폰에 앱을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목장마다 씨씨티비가 있어가지고 전에 비가 아주 많이 왔을 때 그때 삼 일 정도만 통신 두절이 돼서 제가 체크를 못했고 아침마다 뽕잎을 먹는 시간이 있거든요.
네.
그때 체크해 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흑염소는 이십사 시간 방목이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이 다 그냥 돌덩이만 남아요. 다 뜯어먹어서. 그래서 석양 방목이라 그래서 한 시간 정도 풀어놓으면 정말 왕성한. 그래서 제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일곱 살짜리 사내 아이 백 명을 풀어놓은 모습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왕성한 생명력과 그 역동한 에너지를 우리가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아, 흑염소가 왜 예전부터 마성의 보양식으로 내려왔는지 흑염소 목장의 그 석양 방목할 때 그 왕성한 활동력을 보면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흑염소가 기질이 센가 봐요.
그리고요, 그 맹렬하고 기세가 대단해요.
네.
네.
그러니까 어디 섬에다 갖다 놓으면은 섬을 다 점령할 정도로.
<laughs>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진 작가가 <laughs> 사진을 찍었더니 흑염소만 있는 게 괜히 아니더라.
<laughs> 네.
뭐 그런 이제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건 이제 에피소드만 이해하시고요.
네. 아니, 그 정도의 활력은 아유.
어, 실제로 제가 석양 방목을 하고 흑염소한테 뽕잎을 먹여 키우고 일지를 작성하면서 제가 현장에서 본 느낌은 흑염소를 한 번만 보시기만 하면 아, 그래서 흑염소가 민간에서 이렇게 유명했구나라는 실감하실 수 있겠다는 거죠.
예. 근데 이 석양 방목이라 제가 미팅 중에 깜짝 석양에만 나갔나요? 라고 <laughs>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를 덜 받게끔 자연에 한번 나갔다 오는 것도 이 동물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 예, 예.
자, 거기에 또 하나 이 뽕잎을 먹였다고 그러는데 뽕잎을 왜 먹였을까 또 제가 고민을 해봤더니 사실 우리가 녹차를 일부러 사람들도 챙겨 먹잖아요. 그 녹차를 좋은 성분들이 좀 많습니까?
네.
뭐 칼슘이라든가 식이섬유라든가 루틴이라든가 철이라든가. 근데 심지어 이 가바라는 성분은 일부러 나이 들면서 챙겨 먹는 성분이 녹차 안에 많아요. 근데 뽕잎을 비교해 보니까 뽕잎이 녹차보다 천 퍼센트가 더 많아요. 심지어 칼슘도 육백 퍼센트, 식이섬유 사백칠십이 퍼센트, 루틴 철. 그러니까 말하면 무엇하겠습니까만 이 뽕잎을 일부러 구십 일 동안을 일부러 먹일 수 있는 그 시간을 들였다는 거, 석양 방목을 시켰다는 거. 그래서 제가 맛을 안 볼 수가 없는데 지금 한 파우치를 먼저 이렇게 딱 잘라서 제가 준비했는데 이 방법은 사실 여러분도 다 하시겠지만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흑염소예요. 근데 진짜 내 몸에 득이 되려고 드시려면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상온 보관이 되고 실온에 섭취가 되지만 따뜻하게 드셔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여나 여러분 좀 더 제대로 한번 맛봐야겠다는 생각이 드시면 중탕 한번 해보시라고요. 저도 어제 그렇게 한번 맛봤는데 자, 요렇게 한번 제가 따라 볼게요. 이 한 파우치를 만들려면 육골이 통째로 들어갑니다. 그것도 어느 정도 시간을 쓰냐면 전통 소재 열여덟 가지랑 같이 들어가서 요 한 파우치를 만들려면 여러분 무려 팔십일 퍼센트 추출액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흑염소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데 육골을 통째로 담아서 팔십일 퍼센트의 이 추출액이 들어가게 되고 심지어 이렇게 만들어내는데 시간을 얼마나 쓰냐면 이틀 이상을, 그러니까 사십팔 시간 이상을 아주 장시간 충분히 고안해서 육골을 싹 그대로 가지고 영양성분을 다 먹는다는 거. 그러니까 아까 원장님 말씀하실 때 버리는 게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렇다면 제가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저 흑염소 그전부터 먹어라 먹어라 얘기 많이 들었지만 자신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젯밤에 먹고 이 느낌을 제가 방송에서 말 못할 수도 있어서 다른 데 써놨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잠깐만. 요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기름기 안 떠요. 육류라고 해서 기름기 뜨나 물어보실 수, 기름기 안 뜹니다. 저는 이것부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기름기 없고요. 깨끗하고요. 자, 냄새 혹시 누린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육백삼십억 판매했어요. 냄새로는 흑염소인지 모릅니다. 근데 전통 소재가 워낙 많이 들어가서 딱 그 정도 향.
다 마셨어요. 근데 이 맛 자체가 막 미끄덩미끄덩하고 그런 맛도 아니고요. 전통 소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먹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 편하게 드시면 돼요. 그런데 살짝 도는 단맛도 있고 누린 냄새는 모르겠어요.
음, 네, 네. 여기 여러 가지 전통 원료가 들어있잖아요.
네. 네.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맛을 잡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하나는 흑염소의 쓰임새를 더 극대화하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어, 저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저희 이제 외할머니가, 저희 어머니가 이제 시집 갔으니까 흑염소를 가마솥에 고아서 갖다 줬는데 저희 어머니가 좀 입맛이 까다로운 미식가 딱 한 모금 먹더니 누린내가 나더래요. 그래서 안 먹고 아버지를 드렸더니 아버지는 묻어나시거든요. 다 드셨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뒤로 연구를 해봤더니 왜 외할머니가 만든 정성이 들어간 흑염소는 누린 맛이 나는지 그 원인을 저는 여러 가지 찾아냈습니다. 자, 맛도 과학입니다. 왜 제가 맛에 대해서 연구를 했을까요? 왜 팔십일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팔십이 퍼센트가 들어가니까 누린 맛이 좀 나요. 저는 철저하게 연구합니다.
진짜 진짜.
예. 그러면 팔십 퍼센트보다 팔십일 퍼센트가 일 퍼센트 더 들어가잖아요.
네.
그렇지만 누린 맛이 안 나는 제 개인적인 카트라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맛을 잡는 계피라든가 향이 있는 전통 원료는 맛을 잡아줍니다.
음.
그리고 흑염소가 어떤 흑염소죠? 구십 일 동안 뽕잎을 먹여 키웠습니다. 여러 가지 맛에는 누린 맛이 나는 것도 이유가 있고 누린 맛이 안 나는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는 저는 과학적인 베이스가 있어요. 아까 기름이 안 뜬다 그러시죠?
네.
미세 필터 공법을 거칩니다. 기름 때, 기름보다 더 작고 하는 필터가 걸러주니까 기름 덩어리가 들어갈 수가 없는 이러한 과학적인 이유가 곳곳에 숨어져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흑염소에 대해서는 마냥 좋아 좋아라고 해서 먹어야 되는데, 근데 항상 마지막에 포인트는 이게 과연 국내산이 맞는 건지, 어떻게 길러졌는지, 어떤 뭐가 들어가 있는지 이걸 몰라서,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닌 난 못 믿겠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원장님 만나서 따로 손 한번 주고 내가 이거 먹으려고 하면 이걸 얼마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앞섰고, 또한 원장님의 이 개인적인 취향과 입맛을 알기 때문에 믿고 먹어봤더니 역시 육백삼십억이 판매가 되는 동안 왜 이제 홈앤쇼핑 왔느냐, 심지어 구월에 방송 두 번이나 저를 빼더니만.
맞아, 맞아.
자, 여러분, 자, 지금 주문하시기가 어렵습니다. 자, 지금 선택하신 분들 모바일로 오셔야 되고요. 구십 일간을 별도로 뽕잎을 또 먹여서 키운 흑염소, 뽕잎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뽕잎의 건강한 소, 영양소들이 있기 때문에, 자, 심지어 백 퍼센트 국내산 흑염소입니다. 국내산의 흑염소의 이 원가만 해도 제가 알아본 결과 굉장히 <laughs> 비쌌고요. 자, 그런데 그 흑염소에 각각이 가지고 있는 그 영양이 가치가 틀리더라고요. 버리는 게 하나도 없다 할 정도인데 그 심지어 육고를 통째로 다 써주는 것도 제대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인데, 저희가 아주 오랜 시간 사십팔 시간 이상이면 이틀 이상을 충분히 구워서 흑염소의 추출액을 팔십일 퍼센트까지, 이 양이 넘어갔을 때는 여러분 사실 먹기 힘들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양을 정확하게 팔십일 퍼센트까지, 이게 또 관건이에요. 나 이거 먹고 혹시나 이러신 분들 칼로리 걱정을 진짜 내려놓으셔도 돼요. 십칠 점 사오. 가끔 흑염소 먹고 살쪘다라고 하시면 그분은 진짜 밥맛이 좋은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간사한 마음이 아니라 먹어보신 분들이 벌써 육백삼십억이나 판매가 됐으면 아시죠? 자, 건강함을 담아서 잘 만들어서 이미 여러분께서는 재구매가 굉장히 많은 상품이고요. 날이 싸늘해지는 순간 더 따뜻한 성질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제대로 탄생이 된 자, 흑염소 오늘 저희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앱을 이용하시게 되면 십 퍼센트 할인에 십 퍼센트 적립에 일십일 만 원의 할인까지 구성 일 번 오직 방송에서만 드릴 수 있는 혜택 이용 가능하시거든요. 잘 만들어서 여러분 선택하고 계시지만 꼭 필요하신 분들이 꼭 이 시간에 선택하셔서 이백사십 호의 구성, 일단 개인적인 취향은 꾸준하게 드셔주면 제일 좋은 거고요. 아침 저녁으로 한두 포씩 일단 드셔보세요. 그리고 나서 아, 받는다고 생각되면 한 포 한 포 줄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경재 원장님과 함께하는 흑염소 진액 홈앤쇼핑의 런칭 방송입니다.